한라규님이 원하시는 거는 제가 저의 그림의 문제가 뭔지 모르는 게 문제입니다. 아이고, 이게 가장 슬프구나. 일단 지금 이 그림의 컨셉은 제복을 입고 있는 친구가, 하얀 머리 친구가 이렇게 앞을 멋있게 이렇게 쏘아보고 있는 컨셉이죠. 그쵸? 근데 기본적인 명암은 대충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딱 봤을 때 좀 제일 아쉬운 게 뭐냐면 모자 형태가 제대로 안 돼 있죠. 이게 이 군복에서 가장 중요한 거가 모자인데 모자를 쓰고 있는 게 가장 주제잖아요. 모자로 얼굴을 가리고 이렇게 앞을 쏘아보고 있는 거가. 자료를 보면서 그리나요? 어떤가요? 보고 했어요? 그런데 형태를 조금 더 연습해야겠다, 그러면. 이렇게 옆에 띄워놓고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요 비슷한 게 있죠? 요거 보면 비슷한 각도에 이걸 찾았어요. 이거 보면 거의 반대칭이잖아요. 근데 지금 그리신 거가 군모는 내가 알기로는 빳빳한데 지금 얘는 조금 주름이 많이 졌어요. 주름이 많이 져서 쭈글쭈글한 느낌이잖아요. 여기가 요렇게 뾰족뾰족 나와 있고 각이 중요하지 않나? 군인 모자는? 아, 미필이라. <laughs> 그래. 네, 나도 미필이야. 아, 이런 정보를 얘기하면 안 되지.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모자의 각도도 각도인데 모자의 형태가 이렇게 구겨져 있다는 거. 이거를 이런 식으로만 고쳐도 그림이 좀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눈도 살짝 가려져 있고, 이렇게 눈 살짝 가리는 거 하려면 먼저 눈도 이 가려진 부분도 어느 정도 그려봐야 돼요. 그냥 그리면 어색하게 보이거든요. 지금 아래로 숙이고 있는데 눈이 위에 있어요, 조금. 이런 얼굴을 한쪽을 가려지고 은폐되어 있는 거를 그릴 때 사실 제일 어색하지 않게 그리는 방법은 어느 정도라도 좋으니까 은폐된 부분들을 같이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느 정도는 그리지 않더라도 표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몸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팔은 지금 팔 여기 팔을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숨겨진 부분도 좀 그려줘야 돼요. 팔 보면 여기 겨드랑이 부분이 안 보이잖아요. 여기가 비어 있어요. 여기 부분도 그려주세요. 목이 여기에 있는데 여기가 비어 있죠. 쇄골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이게 조금 앞으로 해서 이건 이 팔이 앞으로 튀어나온 거는 그래도 잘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주름이 잡히는 거 맞아요. 팔이 앞으로 갔을 때 주름이 요렇게 잡힙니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 어려운 각 포즈를 선택한 것 같아. 그래도 이렇게까지 연습할 수 있는 거는 좋은 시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가슴을 이거를 팔을 이렇게 해서 팔을 잘 그려놓고 가슴을 어디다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가슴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버린 거야. 이러면 이제 정면을 보고 있으니까 이쪽 가슴에 맞춰서 이 친구 가슴이 이렇게 되겠죠? 요렇게. 원래는 이렇게 팔이 각도에 좀 올라가는 거에 따라서 가슴이 이렇게 좀 같이 올라가면 좋은데 거기까지는 어려우니까 지금은 이제 정면에서 이제 딱 좀 어색하지 않게 하는 걸만 가이드를 해볼게요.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가이드가 이렇게 되면 조금 더 나을 거예요. 옷을 입히기 전에 벗은 몸을 제대로 그리고 그 위에다가 옷을 입힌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 벗은 몸을 먼저 그린다는 거가 나는 고등학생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창피했어요. 그래서 좀 성인 돼서야 좀 익숙해졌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더 많이 보고 자랐으니까 <laughs> 괜찮지 않을까? 그러니까 요렇게 벗은 몸을 먼저 그리고 저기 하는 옷을 입히는 거를 꼭 연습하도록 하세요. 이 그림에서 조금 더 분위기를 내는 거를 제가 조금 가르쳐 드리면, 나라면 머리를 좀 더 이렇게 내려서 아예 이쪽 눈이 안 보이는 거를 조금 더 이렇게, 지금 여기가 비어 보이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분위기가 나죠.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리고 손도 좀 각이 져서 있어서 그렇지 크게 틀리지 않아서 칭찬해주고 싶어요. 손을 잘 그리면 확 늘거든요. 손 연습이랑 몸 크로키 이런 거 같은 거, 벗은 몸 그리는 거 이런 거 많이 연습하시고, 몸이 어떻게 생겼나 이런 거 같은 것도 좀 자주 보시고, 옷을 먼저 그리지 말고 꼭 벗은 폼 먼저 그리세요. 알겠죠? 머리카락 그림자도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입도 지금 점 두 개로만 이렇게 찍었는데 입도 조금 더 길게 해서 표정을 조금 더 좀 해주면 어떨까. 이렇게 선을 조금만 더 그어줬는데 표정이 조금 더 보이죠? 이렇게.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가슴 모양에 따라서 재봉선과 무늬를 이렇게 놓으면 가슴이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다라는 거를 표현하기가 더 설명이 더 좋다고 했죠. 이것도 잘하셨고 재밌게 그리세요. 의욕을 잃지 않고 그리는 게 제일 중요해. 근데 이렇게 말하는 나도 의욕을 많이 잃어. <laughs> 이제 군복이니까 두꺼운 천이라고 가정하고 주름이 약간 투박하게 잡혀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조금 더 과장을 해서 주름을 좀 더 많이 잡고 싶다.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가슴에 까자 주름 이런 것들을 이렇게 넣어도 되겠죠? 단추에 잡혀있는 주름이라든지. 이분도 이제 여자니까 요 부분을 이제 좀 강조를 하고 싶어서 요렇게 살짝 여기를 넣습니다. 허벅지 선을. 요걸 좀 더 크게 하셔도 돼요. 밑에까지 그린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좀 더 표현할 수 있는 게 많아지죠. 마요네즈는 자신감 완전 뿜뿜한데 말이야. 마요네즈는 그림 잘 그려. <laughs> 요런 식으로 만약에 더 길게 그린다고 하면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름도 지금 이렇게 너무 딱 단순하게만 들어가 있는데 요렇게 조금 더 자잘한 주름들을 더 많이 나눠주면 그러면 그림이 좀 더 풍부해 보여요. 이거는 다 합쳐가지고 제가 PSD로 만들어가지고 한꺼번에 하겠습니다.